좋으신 주님의 은혜가 오늘의 시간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 46장의 말씀입니다. 일본 제국주의가 조선에서 실시한 식민지 정책 중에 하나가 창씨 개명이었습니다. 당시 조선 사람들에게는 자신의 고유한 이름의 사용을 금지시키고 일본식 성과 이름으로 바꾸게 하였는데, 창씨 개명의 직접적인 이유는 중일 전쟁에 필요한 병사의 징집을 위한 것이었으나 우리 조선인들의 황민화를 통한 조선민족의 말살 정책이었습니다. 다니엘서에 의하면 바벨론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이 유다를 점령하면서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을 볼모로 잡아갔는데, 바벨론에 도착하자마자 다니엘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고쳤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는 이름으로 바꾸었습니다. 벨드사살이란 바벨론이 신으로 섬기던 벨이 보호한다라고 하는 뜻이고, 아벳느고 역시 바벨론이 섬기던 신들 중에 하나인 느보신의 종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바벨론이 포로들의 이름을 이처럼 자신들의 신의 이름을 넣어 바벨론 이름으로 개명시킨 것은 포로들의 종교를 말살하고 자신들의 종교 문화를 주입하려고 하는 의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바벨론이 신뢰하며 의지하던 신들의 실체가 무엇일까요? 바벨론이 신성시하며 경배하던 벨과 느보는 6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들이 주머니에서 금을 쏟아내며 은을 저울에 달아 도금장에게 주고 그것으로 신을 만들게 한 것, 즉 우상에 불과했습니다. 또 6절에서 7절 말씀을 보시면 그것에게 엎드려 경배하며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그러니까 이것들에게 주술적 행위를 한들 그것들은 응답하지 못하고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 못한다라고 본문은 밝히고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상호간에 인격적인 교류가 가능할 때 존재합니다. 따라서 사람과 물질 사이에 절대로 인격적인 교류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물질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이 되어줄 수 없습니다. 물론 우리는 상식적으로는 본문에 나오는 이러한 우상숭배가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는 잘 알고 있지만 21세기를 사는 오늘날 우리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기원전인 구약시대 당시나 기원 후인 지금이나 본문과 동일하게 물질을 형상화한 우상을 숭배하고 있고 소위 사이비 종교에 현혹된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상 숭배가 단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만이 하는 행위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즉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크리스천들의 삶의 모습 면면을 보면 경우에 따라서는 우리 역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동일한 우를 범하고 있습니다. 지나친 교육열, 비정상적인 재테크 열기, 지나친 스펙 지향주의, 주님을 믿는 우리 역시 세속적인 문화에 동화되어 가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음과 같이 부르고 계십니다. 너희 패역한 자들아. 또 12절에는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너희여. 이스라엘이라고 한 백성과 나라는 여호와 하나님께 어떤 존재에게 하나님께서 패역한 자들이라고 칭하고 있을까요? 3절 말씀을 보시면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이스라엘은 하나님에게 자식과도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향해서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그리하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라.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하나님 이처럼 사랑하는 이스라엘에 대해 패역한 자, 마음이 완악하여 공의에서 멀리 떠난 자라고 하신 이유를 5절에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은 그곳에서 하나님을 찾기보다는 바벨론의 문화에 동화되기 시작했고 결국은 물질에 불과한 우상을 하나님과 동일시 여기는 우를 범했던 것입니다. 이처럼 패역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대하셨습니까? 9절 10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시초부터 종말을 알리며 아직 이루지 아니한 일을 옛적부터 보이고 이르기를 나의 뜻이 설 것이니 내가 나의 모든 기뻐하는 것을 이루리라 하였노라. 하나님은 배은망덕한 이스라엘을 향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이 어떤 존재인지를 상기시켜 주시고 또 이스라엘을 향하신 계획, 동쪽에 사나운 날짐승 즉 바사의 고레스를 통해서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패역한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시는 이유를 본문 4절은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품고 구하여 내리라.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 이유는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이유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스라엘과 오늘을 사는 우리를 비교해 볼 때 우리의 상황은 어떤가요? 우리 역시 세속적인 가치관이라고 하는 우상을 섬기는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불이익을 당할 때도 있고 더 힘든 상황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슬픔과 고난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오히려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 힘든 역경에 처하거나 슬픔을 겪기도 합니다. 하나님께 도움을 청해도 무응답에 실망하기도 합니다. 세속적인 방법으로 위로와 위안을 얻으려 안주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동일하게 말씀해 주십니다. 인서야, 내가 너를 지었은즉 내가 업을 것이요 내가 너를 품고 구하여 내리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께 어떠한 존재인지를 늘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의뢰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복된 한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패역한 우리를 감히 자녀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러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세속적인 가치관이 판을 치는 이 사회를 살아가지만 언제나 우리를 업고 안아주시는 주님의 우리를 향하신 사랑에 힘입어 거룩한 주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주옵소서. 주님만을 의뢰하는 오늘의 삶을 통해 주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